2025년 8월 15일 최근 정보에 기초하여 테슬라 로보택시의 서비스 현황과 주요 이슈를 설명드리겠습니다. 2025년 8월 테슬라는 텍사스주에서 Tesla Robotaxi LLC 명의로 공식 운송 네트워크 회사 TNC 라이선스를 취득하며 텍사스주 전체 지역에서 로보택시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 라이선스는 2026년 8월까지 유효하며 사람이 안전 운전자로 탑승하지 않아도 되는 완전 자율주행차의 일반 영업 운행을 허가하였습니다. 테슬라가 일반 승객을 대상으로 자율주행 차량 서비스를 제공하는 첫 공식 케이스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오스틴에서 한정적 파일럿 운영을 거쳐 점차 휴스턴, 댈러스 등 텍사스 전체 도시로 영역 확대 중입니다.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서비스가 9월부터 일반 대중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기존에는 SNS 인플루언서, 테슬라 팬, 애널리스트 등 한정 그룹 대상으로 모델Y 차량으로 시범적으로 운행해왔습니다. 승객 외에 안전도움 발레 운전자, Safety Valet가 탑승해 돌발 상황에 수동 브레이크 등 개입했지만 최근 라이선스 확보로 완전 무인 서비스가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비스는 테슬라 Full Self Driving 최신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운영됩니다. 현재는 시험적으로 부분 자율주행 모드가 적용되며 수개월 내 완전 자율주행, 즉 Unsupervised Full Self-Driving이 대규모 상용화될 전망입니다. 래리AI.